코로나19 사태가 끝나기도 전에 새로운 전염병을 걱정하게 됩니다. 전문가들은 코로나19 다음으로 조류 독감 바이러스를 걱정합니다. 닭, 오리, 야생조류 등에서 발생하는 급성 바이러스성 전염병인 조류 독감 바이러스는 드물게 사람에게도 전염돼 오래전부터 여러 전문가 사이에서 유력한 대유행 유발 가능 바이러스로 지목되어 왔습니다. 최근에는 사이언스지에서 조류 독감이 팬데믹으로 번질 조짐이 감지되고 있다는 내용을 담은 기사가 나가기도 했습니다. 조류 독감은 이미 오래전부터 유행하여서 많은 분들이 알 것이지만 이것의 기원이랄까? 역사적인 관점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조류 독감 바이러스는 사람 간 전파는 아직 없지만 향후 변이를 통해 사람 간 전염이 되면 무시무시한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살펴보면 전 세계인의 베스트셀러인 성경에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민수기 11장 32-34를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시키실 때 따라 나온 이방의 잡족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유를 주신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이유는 음식 때문입니다. 그 결과 고기를 주시긴 주셨는데 그 고기를 다 먹기 전에 하나님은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불평이고 또 하나는 애굽의 바로에게 돌아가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백성이 일어나 그날 종일 종야와 그 이튿날 종일토록 메추라기를 모으니 적게 모은 자도 10호멜이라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진영 사면에 펴두었더라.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대하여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핫다아와라 불렀으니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 장사함이었더라. 이 메추라기가 씹히기 전에 죽은 원인이 조류독감이라 생각합니다. 이처럼 고대 성경의 역사에서 보듯이 일부 바이러스는 고대에서부터 이미 있었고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고 추측됩니다.